지금 이곳은 서울의 중심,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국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곳, 명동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상가 한 채를 소개하는 영상이 아니라 명동이라는 상징적인 입지를 직접 걸으며 느껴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건물은 지하철 사 호선 명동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약 삼 분, 명동 메인 상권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명동은 설명이 필요 없는 상권이죠. 관광, 소비, 브랜드, 유동인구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유지되는 서울에서 거의 유일한 지역입니다. 경기가 좋을 때도 어려울 때도 결국 가장 먼저 회복되는 곳이 바로 명동이라는 점, 부동산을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건물은 서울특별시 중구 명동이가 오십사 다시 육 번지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용도지역 중심상업지역, 대지면적 약 이백사 점 칠이, 연면적 약 육백구십오 점 이팔이, 약 이백십 평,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규모 지상 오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십육일. 현재 일 층과 이 층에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삼 층에서 오 층까지 잘 알려진 레스토랑이 운영 중입니다. 현재 기준 임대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증금 약 사십억 원, 월 임대료 약 이천육백만 원. 본 영상은 투자 수익을 보장하거나 임대 수익을 확정적으로 안내하는 목적이 아니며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의 매각 희망 금액은 백팔십억 원입니다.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입니다. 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 물건은 월세 수익으로 접근하는 자산이 아니라 명동의 토지를 확보하는 관점에서 검토되는 자산이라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이 물건의 본질은 건물보다 입지, 입지보다 희소성입니다. 명동 한복판에서 이 정도 규모의 토지를 이 정도 가격대로 검토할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산은 단기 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자보다는 장기 보유 관점의 자산가, 법인 또는 브랜드 오너분들께 보다 어울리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 핵심 상권의 상징적인 자산을 보유하고 싶은 분, 임대 수익보다 입지 가치와 보유 가치를 중시하는 분, 명동이라는 지역의 장기적인 회복력과 지속성을 믿는 분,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 물건은 한 번쯤은 충분히 고민해볼 가치가 있는 자산입니다. 본 영상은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정보 제공 목적의 콘텐츠이며 투자 권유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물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하단의 연락처를 통해 개별 상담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맥스팀 리얼티 부동산 중개법인 공인중개사 나빌주였습니다.